트럼프가 또다시 발언, 비트코인은 폭등, 이더리움은 잘리기, ETF 자금 흐름에서 냉온의 차가 확연히 드러나 실현 가격이 장애물로, 비트코인은 반등을 위해 이 벽을 넘어야 한다. L1가 갈수록 치열해지며 이더리움은 바세로 수익을 끌어모은다. mainnet은 빈둥거리는 상태가 될까? Circle의 선두를 자랑하고 BitGo가 손을 든다. 암호화폐 기업들의 규제 경쟁이 너무 치열해졌다. 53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마이클 세일러, 그는 한 체인을 지탱하는 존재. MicroStrategy는 비트코인으로 금융 신화를 이뤄냈다. 23% 생태계 펀드에 숨겨진 비밀, Balance는 EPT로 게임 우주 전체를 사들일 계획인가? 암호화폐로 세상을 다시 측정하고 24시간의 부의 비밀번호를 파악하여 함께 조금씩 부자가 되어갑시다.
4월 22일 화요일 BitcoinTV 한국어 채널 마이클입니다. 우선 먼저 24시간 코인 시장 데이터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트럼프가 다시 발언하면서 미 연방준비제도의 파월 의장의 능력에 문제 있다고 비판하고 연준이 정말로 독립적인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 발언을 계기로 시장에서 리스크 회피 움직임이 강해졌고 미 주식은 크게 하락했습니다. 다우 평균은 2.48%, 나스닥은 2.55%, S&P 500은 2.36% 하락했으며 테크 주식들이 일제히 하락했고 엔비디아와 테슬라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빅7 기업들의 시가총액은 하루 만에 4,046억 달러가 증발했습니다. 이에 비해 암호화폐 시장은 큰 영향을 받지 않았고 오히려 비트코인은 소폭 상승하며 8만 7천 달러에 도달했고 8만 8,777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이는 약 한 달 만에 최고치였습니다. 동시에 금 가격도 100달러 이상 상승하여 3,430달러를 넘었고 리스크 회피 분위기가 짙어졌습니다. 그러나 모든 코인이 혜택을 받은 것은 아니며 이더리움은 1,600달러 이하로 하락하고 솔라나도 1.72% 하락했습니다. 현재 자금 흐름은 매우 분명합니다. 모든 자금은 비트코인으로 몰리고 있으며 알트코인은 그저 지켜보고 있을 뿐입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은 리스크 회피에 집중하고 있으며 투자자들은 시장의 급변에 대비하여 레버리지를 줄이고 무리하게 반대 매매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어제 비트코인은 다시 상승하며 한때 8만 7천 달러를 넘었고 하루 동안 6% 이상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가격 자체가 아니라 ETF 자금이 유입된 것입니다. 단 하루의 순유입액은 3.4억 달러에 달했으며 이는 지난 몇 주 중 가장 큰 금액이었습니다. 반면 이더리움은 조금 어려운 상황에 있으며 ETF 자금은 계속해서 빠져나가고 자산 관리 규모는 45.7억 달러로 역사상 최저치를 갱신했습니다. 지난 7주 동안 유출된 자금은 11억 달러 이상에 달하며 그레이스케일의 EIHE는 거의 인출 기계 상태입니다. 그 이유는 이 회사가 2.5%라는 높은 관리 수수료를 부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베라이드의 ETF가 0.25%인 것과 비교하면 그 차이가 너무 크며 투자자들은 당연히 철수합니다. 현재 전반적으로 비트코인으로 자금 유입이 출혈을 멈추고 조금 회복되는 징후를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향후 미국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을 시사하는 좋은 뉴스가 있다면 새로운 시장에 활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반면 이더리움은 단기적으로 비트코인이랑 경쟁하려면 우선 자금 유출 문제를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은 꾸준히 상승하며 99,000달러에서 92,000달러 구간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소와 곰의 분수령이라고도 불리며 쉽게 말해 중요한 기술적 전환점입니다. 이 구간은 체인상 거래자의 실현 가격, 즉 자산의 평균 구매 비용과 일치하며 과거에는 기술적 차트에서 중요한 분기점으로 여겨졌습니다. 역사적으로 상승장에서는 이 가격대가 돌파하면 상승하는 지원 구간이지만 만약 시장이 범위장 또는 하락장이라면 반대로 돌파하지 못하고 천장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87,278달러에 도달했고 이 90만 달러 전후의 벽은 매우 가까워졌습니다. 만약 이를 돌파하려면 강력한 자금 유입이나 긍정적인 뉴스가 필요합니다. 만약 돌파하지 못하면 상승 후 잠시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 이를 돌파하고 블루스코어가 60 이상으로 회복되면 새로운 상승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큽니다. 좋아요와 팔로우를 부탁드립니다. 24시간 내 암호화폐, 블록체인 마이닝 분야의 최신 동향을 정리해드립니다. 최근 역풍에 시달리고 있는 이더리움은 먼저 거래 수수료가 역사적인 저점으로 떨어졌고 블록체인 상에서 빈둥거리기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이 체인이 앞으로도 이익을 낼 수 있을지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내에서 논란이 일어나며 레이어 1는 독약이라는 레이블을 붙여 이더리움 메인 체인의 가치를 모두 빼앗아갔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한편으로는 수익이 없고 다른 한편으로는 생태계가 나누어지고 있어 이더리움의 현재 상황은 매우 곤란해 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도 참견을 하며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그 제목이 바로 이더리움의 중년 위기입니다. 내용은 더욱 날카롭고 바세가 이더리움의 GDP를 빼앗아 500억 달러의 시가총액을 증발시켰다고 주장하며 ETH의 연말 목표 가격을 1만 달러에서 4천 달러로 낮췄다고 말합니다. 이는 정말 단호한 내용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이 레이어 1의 J 곡선 바닥에서 무턱대고 매도 신호를 준 것일까요? 그들의 논리가 과연 타당한 것일까요? 이 보고서를 함께 분석해 보면서 진정한 전문가가 누구인지 알아봅시다.
바세는 출시 이후 누적 수익 10억 700만 달러를 달성했으며 그중 기본 수수료가 2억 4,800만 달러, 우선 수수료가 8억 1,900만 달러입니다.
2024년 바세는 코인바세에 7억 400만 달러를 기여했으며 이는 코인베이스의 연간 수익의 1.1%에 해당합니다. 현재 베이스에는 191.7만 이더리움 TH가 잠금되어 있으며 이는 이더리움의 유통량의 1.6%에 해당합니다. 지난 30일 동안 약 5억 3천만 달러가 베이스에서 이더리움으로 다시 흐른 반면 지난 90일 동안에는 거의 30억 달러가 흐른 바 있습니다. 바세 출시 이후 이더리움의 주간 GDP는 75% 증가했지만 2022년 초의 최고점에 비해 80% 낮은 상태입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L2 하루 GDP는 5억 7천만 달러이고 베이스의 주간 평균 애플리케이션 GDP는 680만 달러입니다.
Is the same thing is happening. So in Q1, we saw 8 times more developers start to build on Base, and we're seeing really rapid growth of the number of users who are also transacting on Base. And like you mentioned, they're doing all sorts of things, from payments to commerce to music to gaming. We're really seeing the next generation of the internet be built on-chain on Base.
이제 핵심적인 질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베이스가 이더리움의 GDP를 훔친 것일까요? 답은 매우 명확합니다. 훔쳤습니다. 단순히 훔친 것이 아니라 사실상 대놓고 빼앗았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건 사실 layer 1이 이미 정해진 시나리오입니다. 유니스왑, 에아베와 같은 대형들이 이미 베이스의 자리를 잡았고 새로운 프로젝트들은 이제 mainnet을 넘어 layer 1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L1로 이동하면 L2의 거래 수수료도 줄어들고 이더리움의 소각량도 줄어듭니다. mainnet은 마치 변혁기를 맞이한 중년처럼 젊은이들이 모인 열혈 광장에서 기업형 비즈니스 접대 센터로 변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문제는 이게 정말 이더리움에 큰 피해를 주게 될까요? 그것은 L1가 앞으로 블록 데이터 수수료로 돈을 보충할 수 없다면 진정한 문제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이더리움의 기본면이 분명히 냉각되고 있습니다. 금융기관의 on-chain 뉴스가 분위기를 살리고 있지만 새로운 돌파구가 없다면 회복은 어렵습니다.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 이 놀라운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Circle과 BitGo라는 가상화폐 업계의 베테랑 기업들이 은행 라이센스를 취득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그들은 이제 외부 위탁이라는 입장을 벗어나 미국 은행 시스템에 정식으로 편입될 자격을 얻으려 한다는 것입니다. 더 재미있는 점은 코인베이스와 파크소스도 이 움직임을 주시하며 은행 라이센스를 취득할지 말지를 고민 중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팍소스는 2021년 이미 시험 증서를 취득했으며 미국 통화감독국으로부터 은행 라이센스를 설립하기 위한 초기 승인을 받았습니다. 현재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의 규제 framework를 정비하는 데 분주한 가운데 적절한 법적 자격을 갖추지 않으면 스테이블 코인을 다룬다고 해도 전문적으로 보이기 어렵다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은행 라이센스를 취득하면 가상화폐 기업은 전통적인 은행처럼 예금을 받고 대출을 할 수 있지만 그만큼 더 엄격한 규제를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연방은행 라이센스를 보유한 앵커리지 디지털은 규정 준수에 100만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미국 국토안보부의 엘도라도 특별작업팀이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 정부 시절부터 여러 가상화폐 및 핀테크 기업들이 은행 라이센스를 취득해 사업 영역을 확장하려고 했었습니다.
For Circle, obviously, we've always gone in through the front door. We've always worked with policymakers. We've always worked to be regulated, and that, trust, transparency, compliance, responsible innovation, that's been core.
현재 가상화폐 업계는 은행 라이센스 취득 경쟁이 뜨겁습니다. 은행 라이센스는 단순한 규제 증명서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으며 은행 시스템에 연결되고 새로운 비즈니스를 확장하며 대형 고객을 끌어들이고 규제 당국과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이 됩니다. 특히 스테이블 코인이나 결제 및 청산 분야에서 그레이 존에 오래 얽혀온 기업들은 정식으로 라이센스를 취득하여 일하는 것을 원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그러나 솔직히 말해 이것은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신청의 문턱은 매우 높고 자본 안정성, 리스크 관리, 규제 준수를 모두 통과해야 합니다. 잘못하면 자격을 확보하기 위해 많은 자금을 투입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많은 가상화폐 기업들은 자금을 너무 많이 소비하거나 기술이 너무 복잡하거나 예금 잔액이 부족해 목표를 달성하기가 어렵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Circle과 BitGo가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이는 다른 기업들에게 따라가야 할 기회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길을 걸어보면 보기만큼 쉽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5,500만 명이 피해서 비트코인을 구매하는가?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MSTR는 미국식 비트코인 ETF로 변신, 토큰 EPT 상장과 airdrop 이중 폭격, 밸런스는 이 파도를 잘 타고 있다.
최근 몇 달간 비트코인은 롤러코스터를 탄 듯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며 비트코인을 핵심 자산으로 삼고 있는 상장 기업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예를 들어 현재 48,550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일본 기업 메타플래넷의 주식은 하루 만에 20%나 폭락했으며 2월에는 3,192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미국 의료기기 회사 세멜러 사이언티픽의 주식이 38%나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에 대해 가장 처음 대담한 베팅을 했던 스트래티지 C는 의외로 버티고 있으며 올해 주식은 겨우 2% 하락하는 데 그쳤고 다른 기업들과 비교하면 마치 압박에 강한 버티는 집처럼 보입니다.
마이크로스트래테지의 창립자 마이클 세일러는 최근 회사의 주식 MSTR 이 현재 13만 개 이상의 기관과 81만 4천 명의 개인 투자자에게 직접 보유되고 있으며 이를 통해 5,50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간접적으로 비트코인에 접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블록체인 인베스트먼트 그룹의 창립자 에릭 웨이스는 이 수치가 미국의 모든 비트코인 ETF 투자자 수를 초과한다고 언급하며 Strategy C가 암호화폐와 전통 금융시장을 연결하는 독특한 다리 역할을 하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세일러는 또한 회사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아직 충분하지 않다며 추가 매수를 시사했습니다.
I think the price of Bitcoin will go to 13 million over 20 years. I couldn't say that about a security, right? You have legal immunity to actually express your opinion about a commodity. That makes commodities politically superior, legally superior, ethically superior, financially superior to a non-commodity, to a security. And it's not just a little bit better, it's 100 times better.
마이크로스트라테지는 이제 확실히 비트코인 대형 투자자로 자리 잡았으며 53만 1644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평가 이익만으로도 452억 달러에 달하며 총 시가총액은 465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는 초기 high risk, high return의 비트코인 매수 전략이 결실을 맺은 결과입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매수하며 회사를 암호화폐 업계의 전설로 만들어갔습니다. 이 전략은 매우 흥미로우며 희귀 자산을 매수하고 기관을 끌어들여 그 위에 신앙적 boost를 더함으로써 시장에서 가장 전형적인 유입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창립자 마이클 세일러는 또한 소셜미디어에서 자주 매수 암시를 주며 자신이 계속 매수하고 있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잊지 않도록 합니다. 사실 다음 불장이 온다면 그들이 불을 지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바란스는 EPAL 팀이 개발한 웹3 게임의 새로운 스타로 420만 명의 사용자와 45만 명의 활발한 플레이어를 가진 천부적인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론칭과 동시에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저희 채널은 발란스의 초기 투자자이자 노드 추천자이며 전용 초대 코드 BTV8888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전용 코드를 사용하여 노드를 구매한 사용자들은 토큰이 상장된 후 6개월 이내에 투자 결과에 만족하지 못할 경우 저희는 원가로 되사드리며 전폭적으로 보장합니다. 프로젝트 선정에는 진지하게 임하고 있으며 시청자들에게는 더 큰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도전한다면 저희가 보장해드립니다.
웹3 프로젝트인 밸런스는 최근 중요한 진전을 이루었으며 그 핵심 토큰인 EPT가 공식적으로 상장되었습니다. 동시에 airdrop 자격과 수령 채널이 동시에 개방되어 사용자가 ecosystem 구축에 더 편리하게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이낸스 알파는 4월 21일에 EPT의 현물 거래를 시작했으며 바이낸스 선물 플랫폼에서도 EPT USDT 영속 계약이 상장되었습니다. 최대 20배의 레버리지가 가능하여 시장 거래 전략의 유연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EPT는 Balance ecosystem 내에서 핵심 자산으로서 AI 파트너, 스마트 전투 매칭, 프로젝트 거버넌스, 노드 staking 등의 기능을 지원하며 제품 경험과 경제 모델의 여러 핵심 부분에 깊숙이 통합되고 있습니다.
지금의 Balance 커뮤니티는 정말 뜨겁습니다. X 플랫폼의 팬수는 이미 34만 8천 명을 돌파했으며 디스코드에는 8만 명 이상이 모여 있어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플랫폼은 80개 이상의 웹1 게임과 90개 이상의 웹3 게임을 지원하며 공식은 이를 500개 이상으로 확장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플레이어의 선택지가 한계를 넘는 수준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번 EPT 토큰 상장은 밸런스가 웹3 게임과 social ecosystem을 향해 중요한 발걸음을 내디딘 것이며 앞으로 더 많은 사용자와 개발자가 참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 분야에는 경쟁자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궁극의 웹3 게임 플랫폼을 목표로 하는 소울바운드나 GameFi를 도입하려는 엔보와 같은 강력한 경쟁자들이 존재합니다. 바란체가 이들 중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을지 앞으로의 전개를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미국 SEC는 오늘 폴 S. 애킨스가 선서를 마친 후 제34대 의장으로 취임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애킨스는 향후 미국 증권 규제 정책의 방향성을 주도할 예정입니다. 블룸버그의 분석가인 에릭 발추나스는 올해 70개 이상의 암호화폐 ETF가 SEC의 심사를 기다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ETF에는 XRPL, LTC, SOL, 도지코인 및 암호화 파생 상품 등 다양한 자산이 포함됩니다. 외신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는 4월 23일 발표될 최신 분기 실적 전화 회의에서 정부 효율성 부서에서 퇴임할 날짜를 밝힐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엘살바도르는 SNS에서 세계적인 반도체 대기업 엔비디아와 양해 각서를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양측은 국가의 혁신과 경제 발전을 촉진하기 위해 주권 AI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파벨 두로프는 최근 프랑스와 EU가 암호화 통신 애플리케이션에 backdoor를 설치하라는 압박에 대해 텔레그램은 시장에서 철수하는 것을 택할지언정 사용자 개인정보나 핵심 암호화 기술을 희생하지 않겠다고 강경하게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네, 이상이 오늘 방송의 주요 내용입니다. 저희 채널은 주로 암호화폐, 블록체인 채굴 업계에 가치 있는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뉴스 외에도 심도 있는 특집 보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채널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공유와 팔로우해주세요. 또한 회원이 되어 함께 성공의 자산을 늘려봅시다. 그럼 내일 또 만나요.